됐다.
자, 밀어라.
<laughs> 밀어라.
<laughs> 안 밀려, 잠깐만.
밀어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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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라. 밀어라.
밀어라.
밀어라. 밀어라.
얼른 밀어.
밀어라.
안 밀려, 안 밀려, 이게.
양쪽으로 밀어라.
<laughs> 이 새끼 씨발.
밀어. 밀어라.
개새끼야. 이 새끼 죽자 그냥. 죽자 그냥. 뭐야 뭐야 뭐야? 심각한 거 아니야?
야, 뭐야, 우주비행사 빨리 말해봐.
데리고 갈게.
궁금하게 하지 말고.
일단 가자. 이거 밟고 있으라고 하자.
<laughs>
<laughs> 우리 지나가게.
레전드.
밟고 있으라고 하자.
물건 치고 못 뛰게 하기?
야, 원진아, 너 밑에 봐라. <laughs>
<laughs> 밟고 있어?
지뢰 아니냐, 이거?
아우 쉣.
이거다.
아, 뭐야.
이거를 돌리면,
오.
오, 여기서 이제
잠깐만. 발전기 떨어져. 발전기 떨어져. 야, 발전기 떨어져. 발전기 떨어져. 발전기! <laughs>
<laughs> 자,
아, 잠깐, 그럼 이거를
매달리고.
어느 정도까지만 가야 되나 보다.
좋아. 좋았어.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
아, 열로 옮기면 되네. 아, 아니네.
어? 어.
좋아, 끈은 하나 챙겼다. 야, 나 이거 알겠어.
설마 끼우면 가나요?
나 이거 알아버렸어. 돌려줘.
뭔데?
쟤는 왜 못 돌려? <laughs>
아까 힘 다 써버렸어.
아, 그래?
<laughs>
아, 됐다, 됐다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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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안돼, 떨어져, 떨어져.
미안, 기계치라.
Go!
미친, 잡고 가는 거야?
돌려, 돌려, 돌려.
Let's get it.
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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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리.
어,
이야!
오졌다.
오. 와, 지렸다. 이건 진짜 인정.
와, 똑똑해.
와.
네.
좋아. 내가 이 중에서 얘네들 다 IQ 한 짝인데 나만 두 짝이다.
오, 오,
<laughs>
그,
아, 아.
한 자리요? 그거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 한 자리라. 난 9.
소수점 돼요, 형? <laughs>
아, 개웃기.
이 자식이 제일 좋은 숫자를 뺏어가? 이게 뭐야?
야, 이게, 아이,
매달렸어.
와, 저게 구구나.
이게 이게 알기다 이 자식아.
아, 레전드. 자, 여기다 이제 석탄을 실읍시다.
이거 뭐야?
뭘 싫어? 뭘 싫어요?
석탄.
어디 어디 어디.
여기 안에다 안 넣어도 돼? 지금 여기 안에다?
<clears throat> 아, 넣어야 되나?
아, 이 발전기 돌리는 거야? 저기요.
오빠도 넣어, 오빠도 넣어. 다 둘 다 들어가.
넣어버려, 넣어버려, 넣어버려.
둘 다 들어가.
넣어버려, 넣어버려.
한번 너 들어가 봐.
들어가봐, 들어가봐, 들어가봐. <laughs>
<laughs>
야, 야, 딱 색깔도 석탄이네. <laughs> 닫아.
모,
야, 이거 어떻게 닫아?
모두의 생존을 위해서라면
<laughs> 야, 너가,
따뜻한.
나의 희생 따위,
야, 석탄 너가 닫아. 석탄 너가 닫아, 그냥. 잡아서 닫아.
나의 희생 따위 길이 기억되길.
아, 개웃기네. 오, 석탄이 튀어나왔어.
어?
됐다.
야, 여기 아우지 탄광이야. 빨리 와봐.
오케이, 가는 중.
나 탄광에서 일 좀 하고 와야겠다.
짜장 일로 오세요.
오케이. 어디 우리 점원이 잘하고 있나? 사원들이 일을 잘하고 있는지 한번 지켜보러 가야겠구만.
일 너무 열심히 해서 까매졌어요. 저 펭귄 원래 흰색 펭귄인데.
<laughs> 저렇게 시커매질 때까지 일을 하다니.
일당들 미친 듯이 하고 있습니다, 반장님.
<laughs> 오, 너무 잘하고 있고.
미친 듯이 하고 있습니다, 반장님.
이 녀석, 이 녀석, 감동이야. 감동이야. 뭐야, 석탄이 아닌 것이 내려왔어.
<laughs> 쿠키, 쿠키.
야, 석탄 그만이래.
형, 저 멈추는 법을 몰라요.
<laughs>
<laughs>
이렇게 배워왔기 때문에.
오빠 똥처럼 계속 나와.
야, 진짜 계속하네. 그만해, 이 자식아.
도망가.
그만해, 이놈아.
도망가.
그만해, 이 자식아.
나도 석탄이 되겠어.
어. 아, 너도 뒤에 들어가, 이 석탄아.
언제
가자.
그렇게 많이 안 갖고 와도 됐었네.
야, 너무 많은데. 야,
아니, 그냥 다 쓸어.
석탄.
알죠. 일부러 막 야근해가지고 돈 많이 받고.
<laughs>
그러면은 이제
김이 나오고.
야, 여기 엄청 세게 도네.
어.
오!
어, 쉣.
어, 뭐야. 오빠 어디 갔어?
어떻게 올라가?
어, 뭐야.
나 공중에 있어.
우후!
우후! 드디어, 드디어 원진이 옷 저렇게 입고서 드디어 뭔가 하나 했네.
드디어 캐리값 했다.
드디어.
오씨. 유후.
오, 얘들아.
오오.
어, 뭐야?
야.
나이스.
와, 이 맵은 또 뭐니?
뭔가 미로인데? 아, 왜 이렇게 빡세냐?
그니까 뭔가 엄청 어려워졌어, 갑자기.
아, 갑자기 난이도 급상승인데?
아니, 일하는 것 같아.